나모성 삼 주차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난 이 주 동안 우리는 성경책에 대해서 살펴봤지요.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시는 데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에는 성경에 담긴 시간, 즉 성경의 역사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성경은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담은 책이긴 합니다. 그러나 그 말씀은 선택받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성경에는 우리에게는 생소한 이스라엘의 긴 역사가 기록되어 있지요. 이 흐름을 알면 성경을 이해하기가 훨씬 쉬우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삼 주차에는 성경의 이야기를 시대순으로 한번 구분해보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의 시대를 구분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나누는 사람 마음이긴 한데요. 여기에서는 구약 성경을 열 개의 시대로, 신약 성경을 두 개의 시대로 구분해서 총 열두 시대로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는 창조 시대입니다. 성경의 가장 처음 기록이기도 하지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그 태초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성경책은 창세기겠지요. 그런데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이 창세기가 단순하게 우주의 기원에 대해서 설명하는 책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주를 지으셨다는 것은 우주가 어떻게 생겨났는가를 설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주를 지으셨고 사람을 지으셨고 그 사람들과 함께 대화하시고 동행하시고, 여러분 여기에서 무엇이 느껴지십니까? 단순히 우주의 발생, 인류의 기원, 그런 정보만 느껴지시나요? 아니에요. 우리는 이 창조의 이야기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합니다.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으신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셨고 사람을 지으셨다는 것은 우리가 우연히 생겨난 존재가 아니요, 우주에 버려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특별하게 사랑하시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의미 있는 존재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것이 창조 시대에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족장시대로 이어집니다. 족장시대에 해당하는 성경책은 창세기, 그리고 첫 주에 살펴본 대로 욥기가 여기에 해당할 것입니다. 이 족장시대는 부족시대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국가가 형성되기 전에 혈연을 중심으로 모인 씨족 사회를 의미합니다. 구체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시죠. 그때부터 이제 아브라함을 중심으로 한 가문의 이야기가 창세기에 이어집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너의 자녀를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게 하시겠다. 또 너에게 넓은 땅을 주겠다. 이렇게 축복을 하시죠. 이것은 부족 사회에서는 놀라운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땅과 자손은 당시에 안정과 번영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당시 아브라함은 거대한 민족과 국가를 이룰 것을 알지 못했지요. 나라라고 하는 개념을 알 수가 없었을 테니까요. 그저 아브라함의 가족, 그 아들 이삭에게로 또 야곱에게로 이어져서 열두 아들을 통해서 비로소 그 가문이 확장되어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족장시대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이어져 가는가 하는 것입니다. 창조시대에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한 사람을 택해서 그에게 약속하시고 그의 부족을 통해 어떻게 약속을 이어가시는가 하는 이야기가 이 시대에서 봐야 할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바치라라고 했을 때 과감하게 그 아들을 죽이려고 했던 장면 기억하시죠? 이건 굉장히 위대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부족 사회에서는 그의 유일한 후계자를 죽인다는 것은 모든 것을 포기한다는 것과 같았기 때문이에요. 그랬던 이삭이 나중에 쌍둥이를 낳게 되는데 쌍둥이 중에서 크고 용감한 에서가 아니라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했던 야곱에게 약속과 축복이 이어져 가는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생각과 다른 방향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보게 되지요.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라고 하는 이런 독특한 공식은 야곱의 아들 요셉의 때에 절정을 맞게 됩니다. 여러분이 이야기를 기억하실 거예요. 다른 형제들이 모두 요셉을 질투해서 죽이려고 했지만 결국 노예로 팔려간 요셉이 애굽에서 총리 대신이 되고요. 그리고 아버지와 형제들이 큰 가뭄으로 고통받게 되었을 때 결국 요셉으로 인해서 구원받게 되죠. 요셉을 죽이려고 했던 음모가 오히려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큰 복이 된 겁니다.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족장 시대에서 중요한 것은 아, 하나님의 약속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져 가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는 겁니다. 그렇게 요셉이 있던 애굽으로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모두 들어가 살게 됩니다. 그리고 사백 년이 지나는 동안 이 히브리 부족은 큰 민족을 이루었고 급기야는 애굽의 위협이 되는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거대한 민족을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가게 해서 거기에 나라를 세우려고 하십니다. 이때 애굽을 나와서 가나안으로 가는 과정을 담고 있는 것이 출애굽기부터 신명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이 시대를 출애굽 광야 시대라고 부릅니다. 사실 출애굽의 사건은 굉장히 짧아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거의 다 왔을 때에 그 땅을 정탐하러 사람들을 보내죠. 그때 정탐꾼들이 가나안 사람들은 너무 크고 성도 견고해서 우리가 이기지 못할 거다 이렇게 의심하기 시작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반역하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가나안으로 들여보내지 않고 다시 광야로 길을 되돌리시죠. 그리고 사십 년의 시간을 광야에서 보내게 됩니다. 이 출애굽 광야 시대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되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부터 신명기까지를 보면 중간에 레위기가 나오고 거기에는 길게 율법과 제사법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관련된 여러 법이 등장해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어려움을 겪어요. 그런데 왜 그렇게 긴 법을 주셨는가 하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스라엘이 어떻게 예배하고 또 어떻게 서로 존중하며 살아가야 하는가라고 하는 걸 가르쳐 주신 겁니다. 사실은 머리 아픈 법 조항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기대했던 하나님 백성의 삶의 방식을 가르쳐 주신 거죠. 그런데 가나안의 문턱에서 두려워하는 백성들을 보시고 하나님은 그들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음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이 무엇인가 가르쳐 주셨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도 만나를 매일 내려서 먹게 하시고 마실 물이 없을 때 물을 내어주시고 대적이 공격할 때 하나님이 물리쳐 주셨지요. 이스라엘은 그 광야 생활이 힘들게 느껴졌겠지만 이 과정에서 하나님만 의지하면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배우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이게 출애굽 광야 시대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사십 년이 지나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 땅을 하나씩 정복해 갑니다. 이것이 정복 시대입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성경은 여호수아일 거예요.
가나안 정복 전쟁의 이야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 가운데 하나는, 아니 가나안에 살고 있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갑자기 이스라엘을 그곳에 보내서 전쟁을 하고 땅을 빼앗아서 여기가 내 나라다라고 하는 것은 약탈 아닙니까? 아무리 하나님 백성이라지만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예언하시기를 너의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관영치 아니함이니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뭐냐면 아브라함 자손들이 이 땅을 차지할 것인데 아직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요? 아직 이곳의 죄악이 다 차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가나안에 사는 사람들의 죄악이 가득 차서 그곳을 멸하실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더 이상 돌이킬 가능성이 없이 완전히 타락한 그 가나안 땅을 벌하시고, 그래서 그들을 멸하시면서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함으로써 나라를 세우시려고 하는 거죠. 이것이 정복시대의 이야기입니다. 이번 첫 번째 영상에서는 창조시대, 족장시대, 출애굽 광야시대, 그리고 정복시대까지 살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